입이 짧은 아내를 위해 다양한 레시피를 이용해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만들겠습니다.
When I am a wasteland,
이해심 많은 아내가 되겠습니다.
you are the water.
고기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항상 고기를 준비하겠습니다.
When I am the winter,
어떠한 어려움도 두 사람은 아름다운 사랑과 슬기로운 지혜로 역경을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 저는 여기 모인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.
항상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언제나 현명하고 사랑스러운 남편이자 친구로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약속합니다.
아내이자
Is before me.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Surrounded by your glory, what will my heart feel? Will I dance for you, Jesus? Or in awe of you be still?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? Or to my knees will I fall? Will I sing hallelujah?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? I can only imagine.
한혜정, 네가 남기라고 해서 남긴다. 잘 살아. 너 오늘 입 찢어지더라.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
혜정아, 결혼 축하하고 남편이야 너무 예쁘고 멋있더라. 잘 살아 앞으로.
안녕.
예, 형님 결혼 축하드리고 예쁜 아들, 딸 놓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.
영균아, 결혼 축하한다.
영균아, 우리가 20살부터 친구로 지냈는데 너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다니 감회가 새롭구나. 내가 다 뿌듯하다. 우리도 곧 따라갈게. 축하해. 이렇게.
영균아, 혜정아, 안녕. 결혼 너무 축하하고 형이랑 형부처럼 행복하게 잘 살고 해나같이 예쁜 애기 낳아서 좋은 가정 이루길 바래.
영균아 결혼 축하하고 혜정씨 한 가족 된 거 축하드려요.
행복하세요.
혜정이, 영균이 오랫동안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다. 행복하게 잘 살아라.
딸, 아이고 키웠는데 시집 벌써 가네. 열심히 아무튼 둘이서 잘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라. 사랑한다. 사이 사랑해. 오래오래 행복해.
영균이와 혜정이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커다란 도화지에다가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화가 같은 마음으로 앞으로 이 생을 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고마워.
사랑하는 영균이, 혜정아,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. 늘 건강하고 항상 행복한 가정을 만들길 바래. 사랑한다.
사랑해.
사랑해.
Forever worship you. I can only imagine.